참 그 유다 백성들이 좀 그게 없다, 너무 너무 그 유도리가 없다 이렇게 생각을 했거든요. 왜냐하면 아니 성전을 같이 건축하자고 한 거지 않습니까? 근데 아유 다리오 왕이 우리한테만, 고레스 왕이 우리한테만 건축하라 했다고 당신들에게는 없다고 이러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굳이 저렇게까지 해가지고 이렇게 성전 건축하는데 방해가 돼야 되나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그게 아니라 그 유다가 이스라엘이 보니까요. 그러니까 왜 그렇게 하나님이 하셨냐는 거죠. 그냥 그게 아니고 올바른 성전을 세워야 되는데 이 이스라엘 민족들이 멸망받았던 이유가 하나님을 버렸기 때문에 그렇거든요. 하나님을 놓쳐버렸는데 뭐 때문에 성전을 같이 건축하자 하는지는 모르겠어요. 뭐 제사를 드리러 하노라 했는데 이렇게 자기들이 원하는 대로 같이 건축이 안 되니까 이제 방해를 하기를 시작을 하는 겁니다. 그래가지고 막 왕한테 고발을 하고요. 16년 동안이나 성전 건축을 방해하는 거죠. 그래가지고 어제 한 목사님 말씀하시지만 한 손에는 칼을 들고 한 손에는 뭐 도구를 들고 성전을 건축할 정도로. 그러니까 사실상은 눈에 보이는 거는 아이고 그냥 화합해서 하면 되지 뭐 저렇게 유도리 없이 할까라고 하지만 실제로 안에 들어가 보면요, 복음으로 시작했던 게 아닌 거예요. 북이스라엘이 사마리아가 섞여버리니까요. 그러면 뭐가 중요하냐는 거죠. 진짜 가장 중요한 건 교회의 본질은, 성전이 세워질 때 가장 중요한 본질은요, 복음입니다. 누가 뭐라고 해도요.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인간이라서 그런지 모르겠는데요, 인정을 받고 응답들이 오고 그리고 뭔가 잘 되고 하잖아요. 그러면 가만히 있는데 뒤돌아보면 굉장히 많이 달라져 있는 제 자신을 많이 봅니다. 복음의 언약 앞에 우리가 우리 자신을 세우지 않으면 어느 순간에 이상해집니다. 마치 내가 하나님이 나를 사용했지만, 그러니까 하나님이 사용하신 거잖아요. 당나귀도 사용하신 건데 바뀌어져 가지고요, 내가 어떤 존재인지, 하나님이 내게 어떤 은혜를 주셨는지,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복음으로 내게 얼마나 큰 믿음을 주셨는지를 잃어버리고 마치 그 믿음이 나인 것처럼, 내가 한 것처럼 이렇게 착각하다가 무너지는 거죠. 그래서 올바른 성전을 세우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시작은요, 복음이 복음 되는 데서부터 시작합니다. 근데 사단이라는 존재가 머리는 깨졌지만 살아있기 때문에, 발아가고 있기 때문에요. 사단이라는 존재가 살아있기 때문에 이 사단은 끝까지 바른 복음이 증거되지 못하도록 방해합니다. 바른 복음이 증거되지 못하도록 방해하는데요. 예수님이 그래서 물어보신 거예요. 빌립보 지방에 오셔서 제자들에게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 하느냐? 무슨 말입니까? 우리말로 바꿔보면 사람들이 기독교를 뭐라고 하느냐 이 말입니다. 그랬더니 제자들이 그러죠. 세례 요한 같다, 엘리야 같다, 예레미야 같다, 선지자 중에 하나 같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 밖에 나가서 복음 전하실 때 한번 물어보십시오. 불신자들이 교회 다니는 걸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뭐 예수가 그리스도, 그 복음을 누리는 거다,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 아무도 없고요. 뭐라 하냐면 담배 안 피는 게 기독교인이고, 거짓말 안 하는 게 기독교인이고, 사기 안 치는 게 기독교인이고, 그리고 뭔가 남을 위해서 베푸는 거, 좋은 거를 하는 거, 이게 기독교인이라고 생각해요. 왜 그럴까요? 우리가 그렇게 가르친 거예요. 우리가 그렇게 전달을 한 겁니다. 어쩔 수 없이요. 사단은 이렇게 교회 안에서도요, 다른 복음이 들어갈 수밖에 없도록 섞어버립니다. 그러니까 스룹바벨과 예수아와 기타 이스라엘 족장들이 왜 북이스라엘과 함께하지 않았냐, 이것 때문인 거예요. 사단은 교회 안에 다른 거를 딱 집어넣어가지고요, 좋은 것처럼 보이는 걸 통해서 막 화합하자 합니다. 그래서 지금 어떤 일 일어났습니까? 한국 교회 지금 완전히 막 이상해져 버렸거든요. WCC 운동합니다. 말은 겉에 모습은 되게 좋아요. 뭐 같은 종교가 많은 종교가 뭐 다 구원받는 거지, 좋은 일 하는 거지, 같이 하자 합니다. 그리고 WCC 운동 일어나가지고요, 스님이 나와가지고 사회 보고 무당이 기도해요. 무당이 기도하고 목사님 설교하고 막 이럽니다. 말도 안 되는 일이 지금 생긴 거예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가 아니면 절대 구원받을 수 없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아니면 절대 영적 문제 치유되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떠나 있는 인간이기 때문에 하나님과 함께 해야지만 끊이지 않는 생명력이 공급되는 거예요. 무엇 때문에 영적 문제가 옵니까? 무엇 때문에 정신 문제가 옵니까? 무엇 때문에 육신 문제가 드러납니까? 결국 하나님을 떠난 영적 문제 때문에 내게 있는 상처와 내게 있는 많은 것들이 답이 안 난 거거든요. 하나님을 떠나 있으니까 모든 게 다 원망이 되는 겁니다. 원망이 되다가 그 사실들이 내게 상처가 줘서 원래 있던 정신 문제가 드러나는 거거든요. 드러나니까 어떻게 드러납니까? 육신적으로 중독이라는 걸로 드러나고 집착이라는 걸로 드러나는 것뿐이에요. 근데 사람들 뭐라 해요? 왜 그런지 몰라요. 저 사람이 이상하대요. 저 사람이 이상한 거래요. 이 환경을 바꿔야 된다. 아닙니다. 하나님을 떠난 영적 문제에서 온 문제이기 때문에 그 어떤 걸로도 해결이 안 돼요. 오직 하나님의 방법, 복음이어야만 됩니다. 우리가 편협한 겁니까? 아니, 너무 기독교는 독선적이야. 독선적인 겁니까? 하나님을 떠나 있기 때문에 인간 스스로 영이 죽어버렸기 때문에 하나님을 만날 수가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직접 인간에게 방법을 주셔야 되는데 그걸 보고 복음이라고 합니다. 그걸 보고 그리스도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교회가 그리스도가 없어져 버려요. 한 번은 제가 메시지 준비하다가 뭘 찾았거든요. 성경 구절이 기억이 안 나서. 우리 한 목사님은 딱 하면은 바로 성경 구절이 쫙쫙쫙 나오시거든요. 근데 군대 때 뭐 그러셨다 그랬나? 요한복음 막 계속 보셨다는데 저도 그 시간이 좀 있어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성경 구절은 기억이 안 나는데 구절 자체가 기억이 안 나서 인터넷에 딱 봤거든요. 근데 뭐라고 하냐면 이제 구절을 보다가 이제 메시지가 나오잖아요. 그래서 봤어요. 어느 교회인지도 모르겠어요. 근데 그 목사님이 뭐라 하냐면 요셉 이야기였거든요, 창세기. 근데 요셉 이야기가 딱 나오는데 뭐라 하냐면 그 인내는 쓴데 열매는 달대요. 그 뭐 교회에서 그게 왜 나옵니까? 인내는 쓰고 열매를 달다가 왜 나와요? 요셉이 참아가지고 형제들이 막 자기를 팔았는데 참고 막 보디발의 아내가 누명 씌웠는데 막 참고 막 이래가지고 성공하고 총리가 된 겁니까? 다 거기에 관심이 있어요. 근데 그게 아니거든요. 요셉이 했던 건 어떤 위기 어떤 상황에서도 여호와께서 함께 하심을 누리니까, 여호와께서 함께 하심을 인정하니까, 범사에 여호와께서 인도하시는 걸 인정하니까 문제가 문제가 안 된 겁니다. 요셉이 총리가 되려고 한 적이 없어요. 여호와께서 함께 하심을 누리니까 그 여호와께서 함께 하시는 그 복음을 전달하기 위해 세계에 그 복음을 증거하기 위해 하나님이 총리로 세우신 겁니다. 그 가뭄의 문제, 그 재앙의 문제를 막기 위해 메시아의 언약을 전달하기 위해 하나님은 요셉을 사용하신 겁니다. 왜요? 여호와께서 함께 하심을 누리니까. 그게 인간의 근본입니다. 근데 이걸 놓쳐버린 거죠. 사단이 이렇게 교회를 방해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스룹바벨이 이렇게 막은 거죠. 성전 공사가 중단돼 가지고, 아니 성전을 같이 건축하자 한 인간들이 조금 같이 건축 안 한다 해가지고 그걸 막 방해하고 그러면 됩니까? 진짜 하나님을 위해서 성전 세우려고 같이 한 거라면, 정말 여기에서 말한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려 하오니 이게 맞다면은, 이 마음이 진짜라면은, 아니 그 제사 지내려고 하는 성전을 세우는데 왜 방해를 해요? 말이 안 되는 거거든요. 근데 이게 지금도 일어나고 있는 사실이고요. 구약시대 때만 일어나는 게 아니고 신약시대 때도 나와 있어요. 그게 어디에 나와 있냐? 갈라디아서 1장에 보니까요. 지금 본문과 너무 같은 부분이죠. 바울이 2년 동안 생명 걸고 이 복음을, 복음 아니면 안 되니까 이 복음을 생명 걸고 증거하러 다녔는데 그 사이에 사단이요, 다른 복음을 가진 자들을 교회로 들어오게 해서 혼미하게 만들어버린 겁니다. 자, 바울이 뭐라고 하냐면 갈라디아 1장에 그리스도의 은혜로 너희를 부르신 이를 이같이 속히 떠나 다른 복음을 따르는 것을 내가 이상하게 여기노라. 다른 복음은 없나니 다만 어떤 사람들이 너희를 교란하여 그리스도의 복음을 변하게 하려 함이라. 지금도 일어나고 있는 일이고요. 구약시대, 신약시대 상관없이 사단은 어떻게든 올바른 복음만 전달되지 못하도록 방해합니다. 올바른 그리스도만 모르도록 방해합니다. 성도들이 뭐 때문에 우리가 크리스찬이라고 하는지, 무엇 때문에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지, 진짜 우리가 필요한 그리스도의 언약이 뭔지, 왜 예수 믿어야 되는지, 예수가 도대체 누군지, 그리스도가 어떤 일을 하셨는지 내 인생과 전혀 상관없게 모르게 합니다. 대표적인 다른 복음이 뭡니까? 윤리적인, 도덕적인 것.
윤리적인 도덕적인 걸로 따지면 예수님 옆에 죽은 강도는 구원받으면 안 돼요. 누가복음에 보니까 23장 43절에 보니까요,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그 강도 보고 예수 그리스도 영접하니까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하십니다. 아니, 강도가 강도하고 싶었을까요? 살다 보니까 그냥 강도 된 거거든요. 근데 그 강도가 행위를 바꿔가지고 바르게 행동하다가 구원받았습니까? 아닙니다. 믿음으로 구원받은 거예요. 그러면 그런 사람들 있잖아요. 아, 그러면 행동 똑바로 안 하고 죽을 때까지 놀다가 마지막 순간에 예수 믿으면 구원받겠네? 그게 더 좋겠네? 막 이럽니다. 그렇게 하면 돼요. 근데 그게 내 마음대로 믿어지는 게 아니에요. 그게 하나님 은혜거든요. 말도 안 되는 이야기 하는 겁니다. 이유가 뭐냐면 사단이라는 존재가 살아있다는 걸 모르니까. 교회가 진짜 사단이라는 존재가 안 보이잖아요. 그러니까 그걸 몰라요. 왜 왕이어야 되는지, 왜 사단의 존재를 멸하는 그리스도여야 되는지 실체를 모르니까 아예 모르는 거죠. 자, 그래서요, 로마서 1장 17절에 보니까 우리의 구원은 오직 믿음으로 받는 건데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인정하지 않는 것, 그리고 십자가와 부활을 인정하지 않는 것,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체를 입고 오시고 그분, 그 메시아, 그 그리스도께서, 그 하나님께서 육신의 몸을 입고 우리의 문제 때문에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것을 인정하지 않는 건 다른 영입니다. 아무리 좋은 걸 이야기를 해도요, 그리스도 인정하지 않는 건 다른 영입니다. 이유가 뭐냐? 또 증거는 이것이니 하나님이 우리에게 영생을 주신 것과 그의 아들 안에 있는 생명 있는 그것이라. 하나님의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느니라. 요한일서에 나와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언약, 그 언약을 인정하고 그 언약이 확인되는 거, 그게 구원받은 거예요. 그 그리스도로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 받아서 구원받은 겁니다. 근데 사단은 자꾸 이것만 놓치게 방해하는 거예요. 그래서 자꾸 교회 안에요, 교회 안에 이 복음을 자꾸 흐트러 놓습니다. 어떻게든. 그래서 여러분들은 전도자의 보호자 되셔야 돼요. 어느 정도까지 이야기가 나왔냐면 바울은 사실 사도가 아니다. 갈라디아 교회에서요, 이렇게까지 이야기가 나온 거예요. 이유가 뭐냐? 12제자 아니지 않냐? 하나님이 하셨던 성령의 역사 봤냐? 맞는 말 같죠. 근데 맞는 말 같은데 교묘하게 딱 바꿔버려가지고요, 복음이 아닌 다른 걸로 전도자의 약점 딱 이용해가지고 어떻게 하냐면 누명 씌우고 딱 방해하고 공격해요. 그게 사단이 하는 짓인데, 바울은 사도 아니야, 이 정도까지. 이유가 뭡니까? 그리스도의 복음을 변질해가지고요. 그래서 그래야지만 이 복음이, 바울이 전하는 그 복음이 무너질 거니까. 근데 지금 교회도 그래요. 그래서 막 목사 막 난리잖아요. 막 교회가 교회 안에서 막 싸우고 막 난리인데, 이유가 뭐냐? 올바른 복음, 참된 복음, 그 복음의 언약만 놓치도록 하려고 하는 거죠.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건 성도 개개인, 우리 개개인 개개인이요, 복음의 언약 앞에 매일 서셔야 돼요.
매일 복음의 언약 앞에 서야 내게 주신 그 하나님의 은혜, 그리스도의 은혜가, 그래서 그리스도가 필요하다는 게 보이면요, 그러면 강도를 봐도 정죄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그 사람도 그리스도 놓쳐서 영적 문제 가운데, 정신 문제 가운데, 육신 문제로 드러난 건데 살려고 교회에 온 거잖아요. 그러면 교회에서 별말 안 합니다. 그 사람도 살리겠죠. 그 올바른 복음이 회복돼야만 올바른 성전이 됩니다. 도피성 같은 성전. 도피성이 뭡니까? 제단의 뿔을 잡으면 죽을 자라도 그 도피성에 들어오면 산다는 겁니다. 아무리 우리가 무너지고 영적 문제가 있어도요, 규모가 하고 막 윤리적이고 도덕적이지 못한 죄를 졌다 할지라도 그리스도의 언약이면 산다는 겁니다. 그리스도의 언약이면 된다는 거예요. 그게 교회입니다. 그게. 그래서 우리 개인이 먼저 누려야 됩니다. 자, 이걸 안다. 이걸 아는 그 몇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은 올바른 교회를 세우세요. 다니엘, 그리고 에스더, 학개, 스가랴. 별 사람들이 아닌데 시대를 보고요, 내가 우상숭배하지 않아야겠다. 시대를 보고요, 앞으로 메시아의 언약이 나와야 될 이스라엘이 죽게 생겼는데 내가 여기에 쓰임 받아야겠다. 진짜 16년 동안이나 성전 공사가 중단됐는데 하나님의 말씀이 14년째 임해서 진짜 내가 죽을지라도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해야겠다 라고 마음먹은 그 몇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은 일을 이루세요. 왜 세계의 복음이 증거돼야 됩니까? 목사님의 유럽 가십니까? 항상 마음에 그 마음이세요. 뭐라고 하셨냐면 아무도 안 가니까. 누군가는 가야 되니까. 자, 우리가 어떤 행동을 했다? 아니요. 마음이 어디에 있냐가 중요한 거예요. 진짜 복음을 가지고 진짜 올바른 복음을 내가 회복하겠다. 아, 우리 교회 봤더니 진짜 복음을 놓치면 안 되겠구나. 내가 사람들 만나가지고 이 복음 누리고 이 복음의 언약을 증거해야겠다. 진짜 한국 교회 보니까 복음을 잃어버렸구나. 내가 진짜 현장에 가서 이 복음을 증거해야겠다. 내가 진짜 현장 가서 움직이는 그 걸음마다 정말 세계복음화를 위해 살아야겠다. 별거 아니거든요. 어떤 행위를 한 게 아닙니다. 마음을 그렇게 만드셔도, 마음을 먹으셔도 하나님이 너무 기뻐하신 거예요. 그게 뭐냐? 그게 올바른 성전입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올바른 성전의 시작은 그래서 복음의 언약이 회복되는 거에서부터 시작됩니다. 뭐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문제를 주실까요? 뭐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안 되게 하실까요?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 안 되게 해서라도 멈추게 하는 거예요. 16년 동안 뭐 때문에 공사를 멈추게 하실까요? 안 되게 해서라도, 멈추게 해서라도 올바른 복음의 성전을 세우도록 기도하게 하시는 겁니다. 드러난 문제를 주셔서라도 내 안에 있는 복음이 아닌 다른 것들을 치워버리고 정말로 그리스도 아니면 안 된다고, 진짜 그리스도여야 되는 이유를 발견하게 하시려고 하는 겁니다. 왜냐? 시대를 살리고 교회를 살릴 사람이 우리가 맞다면은 정말 복음이 복음돼야 되거든요.
그래서 그 사실 아시고 올바른 성전을 세우시는 그런 하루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 잠깐 기도하실 텐데요. 하나님, 정말로 복음이 없어진 이 시대에, 복음이 필요 없다고 말하는 이 시대에 뭐 때문에 예수여야 되는지, 예수가 도대체 누구신지, 그리스도가 어떤 일을 하셨는지 그 그리스도를 실제로 알고 누리는 복음의 언약 앞에 서는 시간이 있을 수 있도록, 그래서 성도 개인이 복음의 언약을 풍성히 누려 정말로 성전이 다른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로 복음으로 사람 살리는, 복음으로 모든 영적 문제 치유하는 도피성 같은 성전의 언약이 회복될 수 있도록, 정말로 하나님이 원하는 올바른 성전, 복음의 성전이 세워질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해달라고. 목사님 유럽 선교 중이십니다. 그리고 동문 순회 캠프, 참소망교회 집중신학원, 그리고 사역자 수련회, 그리고 환우 중에 있는 성도님들, 많은 문제와 사건들 때문에 오히려 복음의 언약을 회복하는, 그래서 올바른 성전이 회복되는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해달라고 잠깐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 감사합니다.